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콩콩입니다. 모험의 탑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부터 약간 좀 많은 유저분들이 플레이하고 있다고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 많은 여러분들 혹시 이거 알고 계신가요? 지금 쿠키런 킹덤 모험의 탑에서 반드시 받아야 되는 보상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무료! 여기를 누르면 런칭 기념 이벤트 쿠키런 모험의 탑 구글 플레이 게임즈 콜라보레이션인데 역대급 할인 프로모션으로 해가지고 구글 플레이 게임즈 할인팩 12,000원짜리를 무려 빵원에 그냥 공짜로 준다는 뜻이죠. 예, 무려 픽업 쿠키 뽑기권 10개, 그리고 아티팩트 뽑기권 10개, 그리고 랜덤 에픽 쿠키 하나랑 랜덤 아티팩트 에픽 하나랑 이렇게 주는 게 있는데, 바로 요거죠. 구글 플레이 게임즈 할인팩. 바로 요거를 이렇게 구매를 누르게 되면은 one click 구매를 누르면 어라? 어라라? 이러면 안 되는데. 무료 팩을 돈 주고 사는 사람이 있다고? 거짓말 치지 마. 아, 이거 설정을 하나 해야 되나 보네요. 자, 구글 계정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데이터 및 개인정보 보호라는 곳에서 쭉 내리다 보시면 웹 및 앱 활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할인이 안 되시는 분들은 사용 중지가 돼 있을 건데 사용으로 바꿔주시면 여기 보이시는 이 22,000원짜리를 구글에서 제공하는 12,000원 할인, 이렇게 해서 할인을 제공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2,000원 이상의 패키지에는 모두 적용이 된다고 하니까 아까 보셨듯 구글 플레이 게임즈 할인팩 1번 패키지에서 구매를 하시는 게 낫겠죠. 12,000원이니까요. 근데 저는 아까 그거는 설정을 따로 하지 않아서 12,000원의 혜택을 받지 못해서 이번에 22,000원짜리 패키지에서 이렇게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결제가 완료되었고,
애송이들, 그렇게 부드러워서야 되겠어?
그렇지! 호밀맛 쿠키 깔끔하게 나와주잖아요. <laughs> 또 구글 플레이 게임즈에서 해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접속 보상도 있는데요. 접속 보상으로 이렇게 일반 쿠키 뽑기권도 함께 줍니다. 그래서 총 재화는 12,000원짜리 패키지 하나를 공짜로 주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셨듯이 접속 보상까지 이렇게 주는 걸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받았으니까 눌러볼까? 어? 왜 티켓이 빨갛지? 어? 뭔가 야무지게 찍은 것 같은데?
아, 에픽 쿠키가 안 나왔어요. 아, 근데 아직이야. 왜냐면 접속 보상도 받았었잖아. 상시 모집에서 요것도 한번 찰카닥. 아, 한 번 더? 찰카닥. 아, 마지막 찰카닥. 락스타마 쿠키 제발. 라스트 제발. 찰카닥 제발. 보상에서 주시나요? 아, 까비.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이 그 모험 가이드를 꼭 따라서 플레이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좀 여러가지 혜택들도 많이 받을 수 있으니까요. 보시면은 크리스탈도 여러 개 받고, 그 다음에 소탕권이라든지 크리스탈, 뭐 혹은 uncommon 장비부터 심지어는 최종 보상 일반 쿠키 뽑기권까지 이렇게 다양한 재화들을 주니까 꼭 좀 이런 것들 하나하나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구글 플레이 게임즈에서 꼭 이 보상, 아마 12,000원 혜택에 10,000원 혜택을 또 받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받아가셨으면 좋겠네요. 꼭 이 패키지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나는 55,000원짜리 살 것이다 하면은 여기서 12,000원이 차감된 43,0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렇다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